시리우스 죽음에 대한 예고. 해리포터의 대부로 알려진 시리우스는 오 권에서 안타까운 최후를 맞이합니다. 하지만 해리포터 원작 소설에서 그의 죽음은 이미 여러 번 예고되었습니다. 일. 죽음의 개. 트릴로니 교수는 검은 개가 죽음의 징조라고 예언합니다. 시리우스의 별명인 패드풋은 죽음의 개를 부르는 호칭 중 하나로 시리우스의 애니마구스 형태는 크고 털이 많은 검은 개였습니다. 이. 스너플. 시리우스는 사 권에서 해리와 론, 헤르미온느에게 자신을 스너플이라고 부르도록 권유하는데 스너프는 영국에서 죽음이라는 뜻으로 쓰이는 속어입니다. 삼. 죽음의 집. 그리몰드 십이 번지에 도착한 해리포터는 마치 죽어가는 사람의 집에 막 들어온 것 같은 불길한 예감에 휩싸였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, 또한 그리몰드 알파벳 앞 네 글자 그림은 죽음의 징조를 뜻합니다. 사. 열세 명의 저녁 식사. 해리가 그리몰드 광장에서 보낸 첫날 밤 온 가족이 모여 저녁 식사를 하게 됩니다. 과거 시빌 트릴로니는 열세 명이 앉은 식사 자리에서 가장 먼저 일어난 사람이 죽는다라는 예언을 한 적이 있었는데, 놀랍게도 식탁에서 가장 먼저 일어난 사람은 시리우스였습니다. 오. 아서의 병실 옆에 붙은 표지판에는 위험천만한 다이 류엘린 병동, 중증 물린 상처라고 적혀 있습니다. 근데 이 병동의 이름은 사실 이렇게 쓰여 있는데 원문의 앞글자만 따서 발음대로 읽어보면 크리처는 위험하고 시리우스는 죽는다는 의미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